예, 안녕하세요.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 지금 22년 3월 13일 오전 8시 45분 정도 됐네요. 지금 포도밭에 와가지고 지금 스프링클러로 지금 물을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보시면은 스프링클러가 돌아가고 있죠. 지금 세 동은 오늘 아침까지 주고 이제 지금 마지막 네 번째 동에 지금 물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다른 걸 설명하려고 들어왔는 건 아니고요. 여기 이제 포도나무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하고요. 제가 포도나무를 처음 심을 때 삽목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기둥이 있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각 기둥마다 한 나무씩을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해가지고 7, 5, 35, 35줄을 심었던 곳에 지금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 나무 하나만. 지금 3년, 4년생에 접어드는데요. 예, 요 나무만 지금 남겨놓고, 예, 요 나무만 남겨놓고 지금 34줄을 베냈습니다. 간벌을 해냈어요. 제일 처음에는 어떤 곳에 어느 땅에서 어떤 나무가 잘 자랄지 몰라가지고 많이 심었습니다. 그때 제가 묘목 3,000원씩 주고 550줄을 사다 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35줄을 심었던 곳이 한 줄만 남겨놓고 지금 간벌을 다 했어요. 여기는. 지금 상당히 괜찮아요. 지금 3년 키워가 이제 4년째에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커 나와가지고 이 동을 거의 지금 현재 계산하니까 평수로 계산하니까 한 20평 정도는 될 것 같아요. 20평 정도. 한 나무가 차지하는 비율이 지금 20평 정도 되는데, 앞으로 이게 이제 원래 키면은 또 한 5, 6m가 더 뻗어 나올 거예요. 그죠? 이렇게 나무를 키우려고, 자연재배로 키우다 보니까, 퇴비라든지 비료라든지 이런 게 안 들어가니까 상당히 크는 속도가 더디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4년째 접어들고 5년째 접어들면은 나무가 이제 탄력을 받기 시작해요. 예, 이 땅에서 나고 자란 풀들이 자연적으로 이제 퇴비화되는 그런 과정을 거쳐 가지고 포도나무가 먹을 수 있는 영양분, 아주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해 줄 겁니다. 지금 이렇게 호밀을 심어 놔가지고 지금 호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호밀 뿐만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수백 종류의 자연 식생풀이 자라고, 또 가을 되면은 또 이제 말라가지고 이 물이 수분이 공급됨으로 해가지고 퇴비화 과정을 거쳐서 한 2년 3년에 거쳐가지고 아마 이제 퇴비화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칠 거예요. 예. 제가 물 이외에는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예, 포도가 꽃피고 열매 맺고 맛있는 포도를 익혀서 사람한테 주리라 저는 믿습니다. 예, 작년에 진짜 정말 맛있는 포도를 먹어봤거든요. 예, 원래부터 이제 기대되는 밭이에요. 사실 원래는 수확이 조금 나와서 제가 이제 조금씩은 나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포도 이거 이제 관수를 하기 위해서 스프링클러 돌려놓고 한 바퀴 돌아봐야 돼. 이 왜 그러냐면은 스프링클러가 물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안 돌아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사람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돌려주든가 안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해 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한 바퀴 돌고 있는 중입니다. 예, 편안하고 즐거운 휴일, 예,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